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충남 태안 안면도에 소재하고 있는 황금산 공인중개사 사무소입니다. 오늘 여러분에게 소개해 드릴 물건은 충남 태안 안면도 남측 고남면 누동리에 있는 토지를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토지 면적은 829평방미터, 이를 평으로 환산하면 250평입니다. 매매 토지의 용도지구는 생산관리지역이며 가축사육 제한구역입니다. 생산관리지역에서는 토지 면적의 20%를 건축할 수 있으며 용적률은 80%입니다. 매매 토지에 설치되어 있는 농막까지 포함하여 매물로 나온 물건입니다. 지금 화면에 보시는 물건이 본 매매 물건의 모양입니다. 매매 물건은 대야도 해상 낚시공원을 가는 도로에 접하고 있는 물건입니다. 지금 보시는 화면은 매매물건 토지의 모양입니다. 매매물건 토지는 삼각형 형태로 되어 있으며 조금 전에 제가 말씀드렸듯이 대야도 해상 낚시공원을 가는 안면도 해안도로에 접하고 있는 물건입니다. 지금 보시는 화면은 매매물건의 위치도입니다. 조금 전에 제가 말씀드렸듯이 매매물건은 안면도 남측 고남면 누동리에 속하고 있으며 매매물건 동측 해안에는 대야도 해상낚시공원과 장곰항이 있습니다. 그리고 매매물건 서측 바로 인근에는 77번 국도가 지나고 있습니다. 그리고 매매물건 서측 해안에는 운여 해수욕장과 장산포 해수욕장, 장곡 해수욕장 등 여러 곳의 해수욕장이 있습니다. 그러면 매매물건의 지도를 살펴보시겠습니다. 매매물건의 지도입니다. 조금 전에 제가 말씀드렸듯이 매매물건은 안면도 남측에 속하고 있으며 고남면 누동리에 속하고 있는 토지입니다. 매매물건은 77번 국도에서 안면도 해안도로를 가는 길에 접하고 있는 물건입니다. 그리고 매매물건 바로 동측에는 대야도 해상낚시공원과 닭섬 그리고 장곰항, 구매항 등 여러 곳의 항구가 있으며 매매물건 서측에는 77번 국도가 지나고 있습니다. 그리고 매매물건 서측 해안에는 운여해수욕장, 장산포, 장곡, 바람아래 해수욕장 등 여러 곳의 해수욕장이 있습니다. 그러면 매매물건에서 해수욕장과 77번 국도와의 거리를 한번 살펴보시겠습니다.
매매물건에서 대야도 해상낚시공원까지는 2.5km의 거리에 있습니다. 그리고 매매물건에서 장금항까지는 3.3km, 구매항까지는 4km의 거리에 있는 물건입니다. 그리고 매매물건에서 77번 국도는 900m의 아주 가까운 거리에 있습니다. 그리고 운여 해수욕장까지는 4.5km, 장산포 해수욕장까지도 4.5km, 장곡 해수욕장까지는 4.6km, 바람아래 해수욕장까지는 4.5km의 거리에 있는 물건입니다. 그러면 매매 물건의 동영상과 드론 항공 영상을 살펴보시겠습니다.
먼 산에 진달래 울긋불긋 피었고 보리밭 종달새 우지우지 노래하면 아득한 저 산 너머 고향집 그리워라. 버들피리 소리 나는 고향집 그리워라. 먼 산에 진달래 울긋불긋 피었고 보리밭 종달새 우지우지 노래하면 아득한 저 산 너머 고향집 그리워라. 버들피리 소리 나는 고향집 그리워라.